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대구 달서구 도원동 저렴한 아파트 매매, 대단지 아파트급 매매, 중대형 아파트급 매물. 오래된 아파트이지만 관리가 전체적으로 잘되어 깨끗합니다. 신혼집으로 들어가기 전에 벽지, 바닥, 부엌, 화장실 등 전체적으로 리모델링해서 매우 깨끗합니다. 복도식이 아니라 조용하고 보안도 잘 되어 있습니다. 달서 구립도원도서관이 아파트 단지에 있어 마음껏 독서와 문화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월광수변공원, 수목원, 청룡산등산로가 도보 십 분 내 거리에 있어 매일 산책과 등산하기 좋습니다. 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도보 십 분 이내 거리에 있어 교육 여건이 좋고 단지 바로 옆으로 시장과 대형마트가 있어 쇼핑하기 편하고 병원도 인근에 있습니다. 문화시설, 공원, 체육시설, 교육시설, 시장, 마트 등 모든 편의시설이 생활권에 있어 주변 환경이 잘 갖추어진 저렴한 아파트입니다. 공급면적 백오 제곱미터 삼십이 평. 부동산직거래.
집 구할 땐 부동산 일일구.
중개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일일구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검색창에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집 구할 땐 부동산 일일구.
중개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일일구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일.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이. 피씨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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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비디 일일구 점 컴에서 사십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국내 일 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삼백만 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일일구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아홉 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일오칠칠 일육이사로 전화주세요.